아가들 안녕. 예지야. 예지야 안녕. 자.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가딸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후. 자, 하나하나씩 일어났어. 후. 지안이 했어? 지안이 해야지.
해, 나 했는데.
자, 누구 거야? 그거 누구 거야?
오늘 이제 하자, 얘들아.
예지 해. 자.
와, 맛있겠다.
자, 아가들 생일 축하합니다. 예지야. 와, 아가들 이뻐라. 자, 먹을까?
네. 네.
무슨 케이크지?
복숭아 케이크요.
복숭아 케이크다. 자, 와, 복숭아 케이크 맛있겠다.
예쁘다. 너무 맛있겠다.
아가들 맛있어?
네.
와, 짜네는?
맛있어요.
자, 예지는?
아,
아, 인지는?
맛있어요.
아, 민지는?
맛있어요.
자, 아가들 맛있게 먹자.
네. 네.
자, 안녕.
안녕.
안녕. 와, 뭐지?
선물이에요. 선물이에요.
와, 무슨 선물이야?
예질 선물이에요.
와, 누가 줬지?
선생님이요. 선생님이요.
자, 자, 열어볼까?
네.
자,
무엇일까? 궁금해, 그치? 언니가 줄게요.
뭐야?
와, 이거 아가는 좀 클 것 같은데.
음, 열어봐.
이거, 이거, 이거. 아가는 이거.
와, 지안이 거, 민지 거는?
이거.
와, 자, 열어봐. 입어볼래? 그 예지 거. 아. 와, 예쁘다.
아가 이런 가방.
음, 자, 해봐.
좀 큰 거 같아. 좀 커.
음, 괜찮아. 자, 민지 거.
아가야.
자, 지안이 거 보자.
어, 어. 너희들은 뭐야?
봐봐. 와, 지안이 거. 자, 민지 거.
뭐지? 가 양이 있는 거. 아니야, 토끼야, 토끼야.
아, 토끼네. 와, 예쁘다. 그치?
진짜
민지 잡아볼래? 잡아봐. 이게 잡아.
두려워.
응.
안 돼.
와, 지안이 건 뭐지?
꽁, 꽁.
와, 예지 건, 예지 건 뭐지?
엄마야.
와, 예쁘다. 그치? 자, 자, 아가들 안녕.
안 돼.
안녕, 예지 안녕. 지안이 안녕. 인지 안녕.